One day, one lesson.
Yo, what's up? 씨팍의 로직프로X one day one lesson 시간입니다. 저번 시간에 저희가 코러스 부분 앞에 네 마디까지 리듬 찍었죠? 뒤에 부분 마저 네 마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겐 역시나 복사 붙여넣기. 이거는 사실 <laughs> 어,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엄청 자주 쓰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어, 한 가지 팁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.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command command 어, 어, command C를 누르고 이 playhead가 있는 곳 있죠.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command V를 하면 복사한 게 갖다 붙어요. 이거는 리전뿐만 아니라 또 이 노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붙여 넣고 저번 시간에 하던 것처럼 제가 찍어 놓은 것과 여러분들이 찍을 거를 비교해 가면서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어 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찍은 거 한번 볼게요. 음. 이것만 봐선 사실 뭐가 다른지 잘 모르죠? 그래서 아래서부터 하나씩 볼게요. 일단 킥은 같아요. 맨 아래 라인 킥은 서로 같고요. 그 위에 rimshot, 이 소리죠. 이게 좀 다르네요. 여기는 rimshot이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, 그러니까 열두 마디에 열두 마디째에 두 번째 박 첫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박 첫 번째에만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지워줘야겠죠. 나머지는 다 지우고 열두 번째 박 두 번째 첫 번, 어, 어, 두 번째 박자에 남겨 있는 거, 그리고 음, 네 번째 박자에 남아 있는 것 빼곤 지워주겠습니다. 자, rimshot 똑같이 맞췄고요. 그 위에 바로 위에는 이제 snare죠. 어, snare인데 보면은 일단 뭐 같아요. 찍어 놓은 거랑. 그리고 그 위에 뭐 하이햇 같죠. 그리고 그 위에 그 위에가 뭐가 없네요. 그쵸? 이런 퍼커션 cowbell 소리죠. 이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나요? 그쵸? <laughs> Cowbell 소리. 어, 이거는 열두 번째 마디에 한 박자 동안 음, 십육 분 음표로 땅땅땅땅을 치고 있어요. 똑같이 찍어주면 되겠죠. Tool을 바꿔서 tool을 pencil tool로 바꿔서 자, 여기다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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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찍었습니다. 자, 훌륭해요. 아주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. 자, 그 다음 바로 위에 뭔가 새로운 악기가 추가됐네요.
음, 뭔가 하이햇 소리가 추가가 됐어요. 자, 열한 번째 마디 첫 번째 와 음, 열한 번째 마디에 어, 세 번째 박에 세 번째 박자 이렇게 찍혀 있네요. 똑같이 찍어 볼게요. 여기에 하나, 그리고 여기. 자, 내려서 여기에 하나. 어, 이제 뭐 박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그리드랑 익숙해지면서 어, 빨리 친숙해지시길 바랍니다. 자, 이것까지 찍었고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에 open hi-hat 소리가 여긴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open hi-hat 이, 여길 눌러서 전체 선택, 이 노트를 전체 선택하고 지우겠습니다. 간단하게. 자, 그리고 나서 뭔가 또 추가가 됐어요. 어, 뭔가 쿵쿵 하는 소리죠. 어, 약간 에프엑스 사운드예요. 그래서 음, 똑같이 찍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찍혀 있는지 보고 그대로 찍을게요. 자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찍혀 있었고요. 또 열로 가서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나눠져 있네요. 그러면은 어떻게 찍어야 될까요? 자, 일단은 이렇게 찍고, 그리고 앞에 거 확대해서 보면 앞에가 이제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삼십이분의 일로. 어떻게 한다고요? 그냥 자르면 되죠. Scissors tool로. 어, 자르겠습니다. Scissors tool 이용해서 이렇게 턱 됐네요. 이거를 그대로 반복하고 있죠. 여기 부분에. 자, 그래서 반복해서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만들었어요. 자, 그 바로 위에 음, 음, 뭔가 음, 무슨 소릴까요? Crash cymbal 소리죠. 그래서 음, 이것도 지금 똑같아요. 그쵸? 자, 똑같고 그 위에 뭔가 하나 악기가 더 추가됐어요. 뭘까요? 어, ride, ride cymbal 소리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열두 번째 마디에 두 번째 박자 그리고 네 번째 박자에 치고 있어요. 똑같이 찍어줄게요. 열두 번째 마디에 pencil tool로 열두 번째 마디에 어딨죠? 음, 여기에 두 번째 박자와 그리고 네 번째 박자. 이렇게 하면 완전히 어, 똑같이 찍혔네요. 한번 비교해보면서 들어볼게요. 자, 이제 저희가 찍은 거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어, 이제 velocity가 달라서 조금 느낌이 어, 다르긴 한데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맞게 저희가 말씀드렸죠. 뭔가 킥 같은 경우는 앞에 부분을 조금 더 세게 주고, 왜냐면 어, 에프엑스적인 사운드긴 어, <laughs> 죄송합니다. 에프엑스적인 사운드긴 하지만 킥을 발로 치는데 구궁 하는 동안 뒤에 있는 킥이 오히려 음, 앞에 나와 있는 킥보다는 이런 연속적인 킥은 약할, 약한 게 좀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앞에 부분을 뭐 이렇게 잡고 조금 더 세게 주고 나머지 뒷부분 이렇게 하면 반대로 잡히겠죠. Shift를 누르고 이걸 조금 약하게 준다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여러분들이 어울리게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